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동광주에서 고서가는 두 번째 동네입니다. 첫 번째 동네는 선덕리, 그 다음에 두 번째 동네 보촌동입니다. 현재 택지 개발 중에 있는 보촌지구 바로 옆에 동네 보촌리입니다. 뒤쪽으로 대나밭은 북향이고 본주택은 남동향으로 앉혀있는 주택입니다. 아주 오래된 주택인데요. 건축연도를 알 수 없는 옛날 시골집 색깔이 노출되어 있는 그 주택입니다. 대지는 약간 큰 백삼십육 평으로 되어 있고 앞에는 넉넉한 정원, 정원수들이 한때는 잘 가꿔져 있는 그 정원, 그 다음에 주택 뒤쪽으로는 약간, 약간 높은 언덕으로 텃밭이 있는 그 주택입니다. 방 세 개, 주방, 화장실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주택인데요. 건축 면적이 열여섯 평입니다만은 실제는 약 이십 평 정도 되는 그 주택입니다. 주택 뒤쪽으로 높은 언덕으로 텃밭, 그 다음에 북향의 언덕에 대나밭입니다. 동광주에서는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가까운 동네 담양 고서면 보촌리고요. 바로 앞에는 창평 가는 사 차선, 그 다음에 고속도로 담양 가는 사 차선 두 개가 교차하는 그곳에 있는 그 동네입니다. 바로 본 마을 뒤쪽 보촌지구가 지금 용지매수 착수했고요. 본 동네는 동광주에서 담양, 창평, 고서 가는 두 번째 동네에 있는 아주 가까운 동네의 주택입니다. 가격을 매수자, 매수 의향자와 협의해서 매매하는 그런 물건입니다. 저희가 보촌지구고요. 가까이 보시면 철제 대문에 진입로에 옛날에는 잘 가꿔져 있던 그 정원수, 그 다음에 왼쪽에는 목련나무가 상당히 큰 그런 주택입니다. 대지가 넉넉한 백삼십육 평에 측면에 넉넉한 공간이 있고요. 앞에 보시면 상당히 큰 정원을 갖고 있던 그 정원입니다. 방 왼쪽 편으로 제일 끝에 약간 큰 방, 그 다음에 중간에 두 개의 색깔에는 노출되어 있는 정겨운 옛날 시골집입니다. 방들 크기는 약 두 평에서 두 평 반 정도 되어 있고요. 제일 오른쪽 편에는 옛날 방을 주방으로 개조한 그런 형태고요.
주방 뒤쪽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 다음 밖에 야외 수도가가 있고요. 바로 뒤쪽을 보시면 상당히 높은 언덕에 텃밭입니다. 현재는 잡종지 형태로 잡목만, 잡풀만 우거져 있는 그 텃밭, 정리해서 텃밭 쓰면 좋을 그 공간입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